이번 경기의 무대는 리우데자네이루에 있는 마라카낭 경기장입니다. 브라질 축구의 성지로 이름이 높은 곳이죠. 현재 날씨는 맑습니다. 오늘은 야간 경기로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시작 휘슬이 울립니다. 슈팅! 골입니다. 경기 시작부터 골이 터집니다.
아, 선제골이 벌써 터집니다.
수비수 사이를 노린 슈팅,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키퍼로서는 까다로운 슈팅이었죠. 시야 바깥으로부터 순간적으로 날아오는 볼에는 반응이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은 지금 이런 초반 실점을 어떻게 보십니까?
이야, 강팀끼리의 대결에서 이런 득점이 나오네요. 아직은 초반이니까요. 추가 실점만 허용하지 않는다면 실점 한쪽에서도 충분히 따라잡을 수가 있을 겁니다.
부심의 깃발이 올라갑니다. 리오넬 메시 어디로 보낼까요? 루메니게 골킥이군요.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탈리스카 줄 곳을 찾습니다. 뒷공간을 봤습니다. 좋은 기회였지만 타이밍이 맞질 않았습니다. 부스케츠, 음바페, 메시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프레드, 탈리스카, 프레드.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안쪽에 있죠? 코너킥입니다. 이번엔 짧게 갑니다. 사울, 루메니게, 흘러나온 볼, 와! 슛!
아,
위협적인 슈팅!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스루 패스합니다. 부스케츠, 메시 들어갑니다. 스루 패스, 때립니다. 골! 추격에 성공합니다.
따라붙은 흐름 굉장히 좋습니다.
사울, 빠른 반응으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세컨 볼을 미리 예측하는 센스가 만들어낸 골이죠. 옵사이드 라인을 염두에 두고서 차분하게 플레이했네요.
정말 흥미진진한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런 강팀끼리 붙었을 때는 좋은 기회가 그렇게 자주 오는 건 아니거든요. 기회가 왔을 적에 확실히 챙기는 쪽이 결국 승리를 가져갈 것 같습니다.
찔러줍니다. 탈리스카 줄 곳을 찾습니다. 스루 패스. 역습입니다. 부스케츠, 리오넬 메시. 자, 치고 올라갑니다. 주위를 살핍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박스 안쪽으로 반다이크, 리오넬 메시, 루메니게, 음바페, 루메니게, 탈리스카, 탈리스카, 스루 패스. 볼터치가 굉장히 좋네요. 오! 온사이드. 여기서 전반전 끝났습니다. 후반전 킥오프합니다. 사울 흐름을 끊었습니다. 피케, 어디로 보낼까요? 좋은 찬스! 사울 길게 찔러줍니다. 자, 역습인데요. 연결이 안 되는군요. 자, 치고 올라갑니다. 베나티아, 탈리스카, 프레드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메시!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앞으로 찔러줍니다. 키퍼가 처리합니다. 와! 슛! 골! 역전에 성공합니다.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깔끔한 역습이었어요. 상대도 어느 정도는 대비하고 있었겠지만 지금 같은 타이밍에 역습이 들어온다면 대처하기가 어렵죠.
이제 슈팅! 골! 다시 동점이 됐습니다. 이거 진짜 예측할 수 없는 경기네요. 수비수 사이를 노려서 골을 만들었습니다. 빈틈을 정확하게 캐치했습니다.
와, 노리고 차더라도 어려운 코스인데 재치 넘치는 골입니다.
선수를 바꿔줍니다. 기어코 다시 따라잡았습니다.
잘 만회했습니다. 이대로 나간다면 흐름이 바뀔 수도 있어요.
자, 오른쪽 봤어요. 기회입니다. 쉽게 밀리지 않습니다. 세르지 뒷공간을 노립니다. 피케 패스 인터셉트. 흘러나왔습니다. 탈리스카, 알랑 쭉쭉 갑니다. 받을 수 있을지. 끊었습니다. 공 올립니다.
다시 코너킥입니다. 피케, 부스케츠, 메시.
옵사이드죠.
아, 옵사이드. 자, 흘러나왔는데요. 반칙을 당했습니다. 마르키뇨스 끊어냅니다. 그대로 흘러나온 볼. 부스케츠 줄 곳을 찾습니다. 슛! 아, 기회를 살리지 못합니다.
양팀 모두 결정적인 한 방이 부족합니다. 어느 쪽에서 균형을 깨뜨릴지 좀 더 지켜봐야겠어요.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뒷공간으로 열렸어요.
아, 좋은 시도였어요. 마지막까지 흥미진진하네요.
뒷공간으로 메시! 골! 메시! 막기 어려운 코스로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 이건 완전히 작정하고 때렸는데요. 무조건 넣는다는 의지가 느껴지는 슈팅이었어요.
오늘 경기 마지막 교체입니다. 드디어 한 골 앞서 나갑니다.
바이에른 뮌헨으로서는 이제 안심하고 지킬 수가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점수가 될 것 같아요. 아직 시간이 있으니 서두르면 안 되겠죠.
좋은 드리블인데요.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자, 때립니다. 골키퍼 선방. 와! 자, 크로스. 아, 골키퍼 막았어요.
이제 버텨야죠. 어떻게든 공을 확보해야 합니다. 테머스로서는 이럴수록 더 침착해야 합니다.
다시 빼앗아서 어떻게든 역습을 만들어내야죠. 적극적으로 압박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열렸습니다. 슈팅! 골입니다. 쐐기 골인가요? 메시, 페인트에 이은 슈팅, 골을 기록합니다.
수비수를 흔들어 공간을 만들고 빠른 슈팅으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정도
슈팅! 골! 세 골 차입니다. 이대로 승부가 결정될 것 같은데요. 중원에서 볼을 빼앗으면서 역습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세 골 리드합니다. 길었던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역전패를 당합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